8월 26일 수요일 매일성경입니다. 매일성경 본문은 이사야 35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인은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오늘 읽은 35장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이 함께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부터 시작하여 재림하심으로 완성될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이 세상에 처음 오셨을 때 그 모습을 1절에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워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광야, 메마른 땅, 사막과 같은 절망적인 이 세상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오심으로 생명의 역사를 나타내심을 의미합니다.
아울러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광야와 메마른 땅과 사막 같은 우리의 심령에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그리스도, 그분은 여호와의 영광의 광채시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나타내시는 분이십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는 자들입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 그리고 사막 같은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우리는 생명의 땅, 생명의 역사가 약동하는 땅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은 성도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3절과 4절 말씀을 보니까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굳세고 두려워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지만 이 세상에 또 악한 세력으로 인해서 또 대적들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과 또 힘듦과 환난을 당하지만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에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그때마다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늘 성령을 의지하면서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굳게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며 또한 죄의 유혹으로 강팍게 됨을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세상의 미혹과 유혹 가운데서 우리의 심령이 느슨해지지 않도록 늘 깨어서 주의 말씀으로 권면을 받으면서 죄의 유혹 앞에 무뎌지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하며 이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또한 주님 안에서 생명의 역사를 얻은 자들은 주님 다시 오심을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5절 말씀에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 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은 심판의 날임과 동시에 구원의 날입니다. 이 세상에서 성도들을 괴롭히고 대적했던 그 모든 악한 세력들에 대해서 보복하시며 갚아 주실 것입니다. 또한 성도들을 구원하여 주심으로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라 일컫는 시간 속에서 또 여러 가지 환난과 대적들의 미혹과 유혹 가운데서 다시 오실 그리스도, 그분을 소망하고 대망하는 것만큼 성도들에게 있어서 더 큰 위로와 격려가 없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광야와 사막에서 생명의 대로가 되어 주십니다.
광야와 사막의 특징은 길이 없습니다. 절망의 장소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그런 절망 속에 대로가 되어 주십니다. 그 길은 거룩한 길이라고 불리워지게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쫓겨났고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어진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 길, 거룩한 길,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되십니다. 이 길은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시온의 대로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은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만이 갈 수 있는 길입니다. 구속과 속량함은 이사야 선지자가 계속 예언했듯이 한 아기, 한 가지, 한 돌로 계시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에게 우리 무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시키심으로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오심과 그리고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통해서 저희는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시온에 이르는 구속과 속량함을 입은 모든 자들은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을 것이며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주님 오심으로 구속함을 입은 자들이 시온의 대로가 되신 주님으로 인해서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영원한 기쁨과 안식을 누리며 영광과 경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구속함을 입은 자로서 광야 가운데서 시온의 대로를 주와 함께 걸어가는 구별된 그리고 복된 발걸음에 더욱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심으로 광야와 사막과 같았던 우리 심령 속에 주님이 대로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과 화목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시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켜 주실 그 주님을 소망하며 오늘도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